그러니까 작년에 제가 헤어리비치를 파종을 했고 여기 꽃이 폈고 그 열매가 여물어서 떨어진 게 다시 또 올해 자연적으로 또 이렇게 헤어리비치 서식지 여기도 조금 이렇게 살아남았고요. 헤어리비치가. 근데 배과수원에도 제가 헤어리비치를 같이 파종을 작년에 했었는데 여기는 잘 안 보이네요 지금. 여기도 있긴 있는데 많이 있지는 않아요. 이렇게 조금 있어요. 조금 이런 식으로. 여기도 좀 자연적으로 이렇게 발화가 됐는데 자연적으로 열매가 익어서 떨어져 갖고 발화가 된 거죠. 근데 호밀은 제가 파종을 매년 해주거든요. 왜냐면 호밀은 그때까지 있을 수가 없어요. 익으려면 한 5월 중순, 6월 이때 돼야 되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 이게 열매가 여기에 달려 있을 수가 없습니다. 저희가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. 그래서 호밀은 그게 안 돼서 제가 호밀은 별도로 파종을 해서 수확을 해가지고 털어갖고 저온저장고에 넣어놓은 거 그 씨앗을 매년 이렇게 좀 뿌리고 있다. 이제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